안녕하세요. <laughs> 네, 놀러 나왔습니다. 아, 밖에 오늘 날씨가 좋아요. 반팔인데도 이제 어, 어, 안 추워요. 어, 안, 안 더, 더워요. 예. 아, 저 방금 뛰어가지고 더울 수도 있어요. 뛰어가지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 그냥 영상을 켜봤습니다. 오늘의 헛소리는 무엇이냐? 음, 어떤 헛소리를 할까 하면서 켜봤는데, 우와, 저기 고양이 있어요. 고양이 보여주고 싶은데 고양이가 보이려나요? 어, 고양이 보이긴 보이는데 잘 안 보인다. 고양이 엄청 귀여운데 고양이 갔어요. 이런 고양이 영상에 찍으면은 저를 보는 것보다 더 안녕 고양아, 고양아 안녕. <laughs> 고양이, 고양이는 저작권이 없어서 참 다행이네요. 하하하, 미안하다 초상권. <laughs> 아, 네, 고양이를 담으면은 저보다가 어, 네, 더 많은 사람들이 좋아할 것 같지만 어, 어, 제 사전엔 그런 거 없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뒤 카메라가 이거 찍다가 이거 뒤집는 게 안 돼요. 멈추고 다시 찍어야 되나? 아, 그, 그럴 수 없습니다. 아, 아무튼 네, 다음, 네, 다음 사람. 아, 저 고양이 찍어도 제 영상은 아무도 안 봐요. 제 얼굴 나오잖아요. 고양이만 나오면 몰라. <laughs> 제가 사람들 이 뭔가 사람들 지나칠까봐 자꾸 눈치 보면서 돌아다니는 거예요. 아, 아무튼 여기 네, 그냥 산책 왔다가 그 다음에 음, 네, 영상 찍는 거예요. 그래서 노래를 하나 부를까? 노래? 아는 노래가 없어서 그냥 또 노래를 하나 만들어서 아까 생각났는데 까먹었어요. 뭔가 잘 부르고 싶은데 잘 못 불러서 너무 아쉬워요. 좀 막 멋있게 막 부르고 싶은데 막 뭐 만화 영화 주제곡이라든지 그런 느낌으로. 근데 그렇게 못 부르니까, 아, 그런 음을 제가 잘 못 만드니까 너무 아쉽다 해야 되나? 그래요. 네. 네, 사람 보는 사람이 많아서 부끄러워졌어요. 아, 부끄부끄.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이만 빠잉!